허드슨 테일러의 이야기를 오늘 처음으로 우리 5일간 우리 선교사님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것을 준비하면서 맨 처음에 가장 고민이 되었던 것이 우리랑 너무 다른 얘기, 우리하고 너무 차원이 다른 신앙의 얘기면은 어떡할까라는 고민이었습니다. 마치 이 그림을 보시면 이해되는데 지금은 이 극장가가 좀 한파가 있기 때문에 잠시 멈칫거리지만 작년만 해도 극장가를 주름잡던 이 영화가 소위 마블식의 영웅물의 영화였거든요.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람들이 즐겨하기는 하지만 매우 동떨어져 삶과는 별로 관계가 없는 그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들의 얘기도 아 그래 대단하신 분이야, 훌륭하신 분이야, 그리고 뭔가 믿음이 정말 본받을 만해 정도로 끝나서 우리 삶하고는 별로 큰 영향이 없는 간격이 느껴지는 얘기로 끝난다면 사실 이 말씀들을 여러분에게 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선교사님들의 얘기를 5일 동안 진행해 가게 된 이유는요, 바로 이 말씀 때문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야고보 사도가 이 성도들을 향해서 얘기를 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예를 든 게 바로 엘리야였어요. 여러분, 엘리야는 구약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능력이 있는 이 선지자였는데 왜 이 사람의 얘기를 굳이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의 표본으로 삼았을까? 그 이유는 그 사람이 굉장히 위대한 일을 하고 850대 1의 싸움을 이겨나가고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을 세우기는 하였지만 그도 따지고 보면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성정이라는 말은 본성, 성격인데 우리처럼 초조하였고 우리처럼 두려워하였고 우리처럼 잠시 흔들려거렸고 우리처럼 때로는 절망하였던, 심지어는 도망가기까지 하였던 엘리야였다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무리 위대한 신앙의 사람들, 아무리 신앙적으로 뛰어난 업적을 쌓은 사람들도 그들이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와 비슷한 고난과 우리와 비슷한 환경과 우리와 비슷한 여러 가지의 갈등을 겪었고요. 그 가운데서 우리와 똑같이 무너졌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결국은 잘 생각해보면 백지장 한 장 차이예요. 우리도 겪는 고난, 우리도 겪는 시험을 그들이 하나씩 한 걸음씩 그것을 이겨내 갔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하고 위대한 사역자로 세워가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특별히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목을 그래서 그렇게 잡은 거예요. 그들도 우리처럼. 그들도 우리처럼 위대했다가 아니라 그들도 우리처럼 그냥 그랬다. <laughs> 그들도 우리처럼 평범했다. 그들도 우리처럼 모자랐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로 만들어가는 건지, 그리고 그들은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떠한 결단을 통해서 그렇게 변화되었는지 이 얘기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허드슨 테일러인데요. 이분은 1800년도 32년에서 1905년까지 사셔서 73세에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돌아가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삶을 얘기를 하자면 사실은 거의 한 주를 계속 허드슨 테일러에 관한 얘기를 해도 모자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허드슨 테일러에 관한 얘기를 할 때 좀 요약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 이분이 했던 여러 말 중에서 대표적인 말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분의 갈등과 이분의 성장을 볼 수 있는 말들을 세 가지를 제가 찾았어요. 그 첫 번째 말이 무엇이냐? 바로 이 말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할 때 하나님의 공급은 중단되지 않는다. 이 말을 다시 말하면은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소리인데요. 실제적으로 이 허드슨 테일러는 원래 선교를 하려고 마음먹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 목사 집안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유명한 목회자였고요. 아버지는 평신도 목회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러한 가정 속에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체험 없는 믿음, 말 그대로 못하는 게 너무 많은 모태미 신앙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신앙생활 하기가 너무 지겹고 자기 생각에는 돈을 벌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어느 정도 찼었을 때 은행에 취직을 했어요. 그래서 은행 취직해서 돈 벌어서 성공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취직을 했는데 갑자기 눈병이 생겼어요. 근데 그 눈병이 생기는 게 나중엔 점점 심해져 갖고요. 병원에 갔더니 실명될 수 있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기가 가던 길을 멈춰버리고 직장에서 퇴사를 해버려요. 그래서 놀 수는 없으니까 아버지가 목회를 하시면서 같이 약국을 했었었는데 약국에서 점원 노릇을 하면서 2년 알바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2년 알바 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는 불평과 원망이 있고 그의 마음속에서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향한 체험의 신앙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방법이 되게 유별났는데요. 어느 날 너무 심심한 나머지 아버지 서재에 갔어요. 그래서 서재에서 책 한 권을 이렇게 꺼냈는데 그 책 한 권을 펼치다가 갑자기 눈에 들어온 글귀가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요. 다 이루었다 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올라가셔서 하신 말씀이죠. 다 이루었다. 우리의 빚을 다 갚으셨다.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하셨다. 우리를 용서하셨다. 이 말이, 그 말 한마디가 이 사람의 이 심장에 꽂힌 거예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느끼고 하나님의 인격적인 터치를 받고 만남이 생기면서 변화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뜨거워지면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를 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허드슨 테일러에게 중국에 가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너무 순수한 신앙, 처음 신앙이니까 순종을 해야 됐다는 생각으로 그러면은 중국에 어떻게 가야 될까 하다가 이 우리나라 그 천자문처럼 600자 한자를, 필수 한자를 이렇게 공부를 하고, 그리고 가서 뭘 할까 하다가 의사가 돼서 가면 좋겠지 하면서 의과대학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의과대학에 들어가다가 잠시 좀 일이 있어서 이 휴학을 한 다음에 하디 박사라는 분이 있었던 이 헐리라는 지역에 있는 곳에 가서 거기서 이 병원에서 이렇게 도우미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요즘으로 말하면은 뭐 견습 의사전데요. 예, 띄워주세요. 예, 그런데 이 1851년에요. 이곳에서 의사 공부를 하다가 주급을 이렇게 매일 받고 그것으로 이렇게 빠듯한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돈이 딱 계산을 해봤더니 자기 이 주머니에 반 크라운이 있었어요. 이 반 크라운이 얼마냐면 이 노동자 이틀치 월급이니까 우리로 따지면 한 20만 원 정도 되는 돈이었나 봐요. 근데 이 돈이 있었었는데 계산, 계산, 계산을 해보니까 다음 월급을 받을 때까지 이걸로 겨우겨우 버틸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도 뭐 절약하면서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다가 지금 이 헐강 주변에 있는 빈민가를 이렇게 걸어가게 됐어요. 근데 여기에 빈민가에서 갑자기 어떤 사람이 이 허드슨 테일러를 붙잡았어요. 혹시 교회 다니시죠? 그래서 예, 했더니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러고는 허드슨 테일러를 끌고 어디를 갔냐면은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갔는데 거기 집에는 지금 아이를 낳은 다음에 완전히 하혈을 하면서 거의 죽기 일보 직전에 그 사람의 아내가 있었어요. 그래서 무엇을 원하는지 궁금했는데 그 사람이 허드슨 테일러에게 이 저희 아내를 위해서 기도를 해달라고, 병원 갈 돈이 없으니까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허드슨 테일러가 거기에 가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마음속에 내 주머니 속에 있는 반 크라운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20만 원이. 아, 이거를 이 사람들한테 도와서 어떻게 병원도 보내고 먹을 것도 사주고 이러면 좋겠는데 이거 내가 없으면은 어떻게 해요? 당장 쫄쫄 굶게 생겼고, 아, 그냥 내 손에 그냥 한 몇천 원이나 뭐 10,000원이나 있으면 그거라도 쥐어주는데 잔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돈을 안 주고 그냥 기도를 하다가 너무 찔려갖고 기도를 제대로 못하고 그냥 그 주기도문으로 대충 끝나버렸어요. 그런데 그 주기도문을 하다가 갑자기 이 사람이 심장이 갑자기 터진 거예요. 마음이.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이 기도를 하는데 마치 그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그에게 말씀하시는데 주어라. 너의 것을 주어라. 필요를 주어라. 이런 막 음성을 강하게 심장에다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주기도문을 하면서도 이게 도대체 마음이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은 기도가 끝나자마자 얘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돈을 그냥 훅 주워버리고 그 돈이 너무 아까워서 뛰쳐나오듯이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쫄쫄 굶은 생각을 하면서 참 아쉬웠는데 아침에 다음날이 돼보니까 어디에서 편지 한 통이 왔어요. 근데 그 편지를 딱 열어봤더니 장갑이 하나가 있는데 그 장갑 반쪽을 열어봤더니 거기 안에 뭐가 있었냐. 그 당시에 돈이었던 반 파운드의 금화가 있었어요. 반 파운드의 금화면 어떠면 원래 자기가 있던 20만 원 곱하기 4배예요. 80만 원에서 100만 원짜리의 이 돈이 들어가 있는데 더 중요한 건 이 돈을 누가 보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때 이 사람이 깨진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더하시고 책임져 주시는구나. 이러면서 이 물질에 대한 훈련을 내려놓게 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를 기초로 해서 소위 말해서 나중에 선교를 할 때 페이스 미션, 믿음으로 선교하는 그 믿음 선교의 창시자가 됩니다. 이런 믿음 선교에 도움을 줬던 사람은 바로 조지 뮬러인데요. 조지 뮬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받아서 그 돈으로 고아들을 돌본 사람이잖아요. 조지 뮬러와 함께 그에게 사사를 받아서 그대로 그것을 어떻게 해요? 선교에 접목을 합니다. 그게 바로 믿음 선교인데, 믿음 선교가 뭐냐? 한마디로 돈 구하러 다른 사람한테 궁한 소리 안 하고 정말 이 일이 필요하고 이 일이 하나님 원하시는 거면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먼저 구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면 그때 일을 하고 아니면 멈추고, 그리고 심지어는 집회 때도 사람들한테 헌금 걷는 일을 안 하겠다. 자원하는 마음이 들어서 돈을 보내줄 때까지 나는 기다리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단한 결단이죠. 이게 바로 그때 헐 지역에 있는 그 아줌마네 집에 들어간 그 작은 경험과 작은 내려놓음을 통해서 이 선교의 판도를 바꾸는 믿음 선교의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이 믿음이 하나님 안에서 성장이 되도록 주도되었다는 것을 이 기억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얘기가 바로 이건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중국과의 오랜 결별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중국 내지 선교회를 시작하는 데는 필요한 과정이었다.
중국과의 오랜 결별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중국 내지 선교를 시작하는 데는 필요한 과정이었다.
이분이 1854년에 중국에 갑니다. 6개월 동안 항해를 해서 간 다음에 거기에서 6년 동안의 선교 활동을 해요. 그리고 윌리엄 반즈라는 목사님과 함께 내지 선교 여행을 하면서 소위 말해서 중국 선교에 대한 큰 꿈을 꿉니다. 그래서 오래 하려고 아내도 만나고 뿐만 아니라 병원도 인수를 하고요. 그리고 뭔가 이제 준비를 하려고 계획을 짰어요. 근데 그때 이 사람이 큰 병이 왔는데 그 당시는 고치기가 힘들었던 결핵을 왔어요. 이게 고치다 고치다 안 돼서 도대체 상할 수 없을 정도로 폐가 나빠져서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하면은 자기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국에 와서 빨리 고치고 다시 돌아가야지, 빨리 고치고 돌아가야지 한 게 6년이에요. 끝도 없고 밑도 없고 답도 없는 이 6년의 허송세월을 보낸 거예요. 자기는 막 지금 불타오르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막으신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고민을 했어요. 하나님, 도대체 내가 중국 선교를 하고 싶은데 이 길을 주님이 왜 막으십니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응답이 없어요. 그냥 기다리라는 말씀만 주세요. 그래서 그 기다리는 6년 동안 이 사람이 뭘 했냐면요, 성경을 번역했어요. 중국 성경을. 그리고 뭘 했느냐, 이 중국 선교에 대한 책을 발간해서 선교 동원을 하고요. 세 번째로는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중국 내륙을 선교할 수 있는 내지 선교회를 만듭니다. 그 당시에 중국 선교는 다 해안가 주변에서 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전도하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진짜 중국 선교를 하면 내륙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일을 처음으로 계획하고 사람들을 모아서 시작한 것이 바로 누구냐? 이 허드슨 테일러였습니다. 그래서요, 이 허드슨 테일러의 이 6년은 결국 어떤 생각이었냐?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더 큰 일을 준비하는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예레미야 애가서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우리가 때때로 답답하고 정말 앞도 안 보이는 기다림에 하나님이 놓을 때가 있는데, 그때는 허드슨 테일러처럼 어때요? 허드슨 테일러도 답답했거든요. 준비하라는 소리고요. 그 준비를 통해서 더 큰 일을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당장 오늘 안 된다고 그것에 내가 허송세월을 벌이고 그것에 내가 절망하고 넘어져 있으면은 내 인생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주님께서 허락하신 지금의 시간이라면 그것이 답답하고 힘든 기다림일지라도 그것 속에서 하나님의 답을 찾아갈 때 하나님은 그러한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더 큰 일을 이루어 가신다. 이게 바로 허드슨 테일러가 그의 삶 속에서 경험했던 바로 기다림의 열매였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허드슨 테일러가 느꼈던 이 세 번째 말은 무엇인가? 우리 같이 한번 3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 생각도 못하겠고 기도도 못하겠습니다. 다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뿐입니다. 맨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인데, 나 생각도 못하고 기도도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신뢰. 이게 언제적 얘기냐면요, 이분이 70이 다 돼서의 얘기였어요. 이때 이분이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스위스로 요양을 갔어요. 이제 뭐 정말 하나님 뵐 날만 기다리고 앉았는데, 그때 중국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이야기가 왔어요. 바로 이건데요. 의화단이라는 이 반란군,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자면 의병이 될 수도 있고 동학군이 될 수도 있는 그 의화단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의화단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부청멸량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 청나라를 세우고 서양 놈들을 이렇게 멸하자. 그런데 이때 가장 제일 먼저 타겟이 된 사람이 누구겠어요? 선교사였어요.
그래서 닥치는 대로 선교사를 죽이기 시작하고 선교사를 참수를 해서 선교사의 머리를 꽂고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선전을 하고 다니는 잔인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때 이 개신교 선교사가 188명이 죽었어요. 근데 그 188명 중에서 79명이 바로 내지 선교의 사람, 허드슨 테일러와 함께 중국을 선교하시던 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허드슨 테일러가 자기의 정말 애정하고 자기가 정말 함께하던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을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 잃어버린 거예요. 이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면서 정말 기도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때 허드슨 테일러가 그런 거예요. 나 기도도 안 되고 생각도 못 하겠고 그래도 주님을 신뢰합니다. 그래도 신뢰합니다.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느냐? 이전에 그도 비슷한 상황을 겪었기 때문인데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맡기고 선교사역을 하면서 첫 부인이 죽고 자녀들도 죽고 자신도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한 위기를 몇 번 겪으면서 그때 그 자신도 아픔과 박해와 탄압과 고통을 겪었어요. 그런데 그 시간은 힘들었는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하나님께서 그러한 박해의 시간을 통해서 어쩌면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이루어가고 세워나갔다는 것을 그가 일찍이 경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허드슨 테일러가 나는 지금 나는 이 아픔이 너무 심하고 그 나의 동료들과 함께 하지 못한 게 너무 괴롭지만 그래도 주님의 뜻이 있을 줄 믿습니다라고 신뢰를 고백을 하거든요. 근데 이 신뢰를 고백한 끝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결론적으로 의화단 사건이 어떻게 되냐면 청나라가 패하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청나라가 이 독일을 비롯한 그 서양의 연합군한테 한마디로 항복을 합니다. 그 항복을 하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 중국 전역에 선교를 할 수 있도록 허가를 내줘요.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동안 죽였던 사람들에 대한 보상을 하게 해줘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에게 한마디로 돈을 지불하게 되는 뭐 이런 상황이 온 거예요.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여러 기관과 다른 선교사, 심지어 천주교 사람들은 배상을 받았어요. 그런데 내지 선교회, 허드슨 테일러 내지 선교회만 그 배상을 거절했어요. 우리가 여기 온 거는 박해를 이미 감수하고 왔고 하나님께서 이것조차 사용하신다면 우리는 중국에 있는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이것을 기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다고. 그래서 진정성을 가지고 이 청나라로부터 받는 배상의 돈을 거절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 중국 사람들이 내지 선교의 선교사님들을 인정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 사람들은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이 사람들은 진짜 사랑을 하는 사람이구나. 그러면서 이 이후의 모습 속에서 이 내지 선교의 활동이 더 활발하게 나타나고 하나님 안에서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는 그런 계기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믿을 수 없을 때에 믿는 그 믿음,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건데 우리 같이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믿음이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괴롭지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없는 그 순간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끝을 놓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알 수 없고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을 만들어 가실 것이다. 허드슨 테일러의 삶 속에서 그것이 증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 허드슨 테일러는 73세의 나이에 이 중국 현지에 돌아가서 거기에서 돌아가셔요. 소천을 하시는데 그가 소천을 하셨을 때 선교사가 828명, 선교 베이스가 450개, 교회가 1424곳, 그리고 중국 이 사역지가 1152곳, 그리고 학교가 150개, 그리고 세례를 받은 사람이 거의 2만 명가량에. 그 당시로는 도대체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이 내지 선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허드슨 테일러도 우리처럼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도 기다리기 힘들었던 사람이고요. 그도 괴로워서 기도도 할 수 없을 만큼의 고통을 느꼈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거 하나를 넘었어요. 믿음으로 그거 하나를 넘어갔을 때 하나님이 그 믿음을 통해서 그를 더욱더 하나님의 크신 일로 이끄신다는 것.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많은 기다림과 많은 고통 속에서 우리의 삶을 지탱해 나가고 있지만 바로 이때가 허드슨 테일러의 그 믿음을 다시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닥쳐진 어려움을 하나하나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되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를 이겨내시고 이 한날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영광을 바라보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